저는 배강솔TV의 배강솔입니다. 저는 지금 술래잡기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 무한의 계단 전문가도 있는데요. 제 유튜브에 콜라보랑 그리고 참고로 저기 초록색 옷 입은 사람이 무한의 계단 전문가 유튜버입니다. 오늘은 같이 콜라보도 해보고 같이 게임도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 저는 지금 화분인데 약간 삐뚤어진 화분입니다. 남은 1분 25초 동안 살아남아서 1등해서 VIP가 돼볼게요. 지금 참고로 무한의 계단 전문가는 지금 죽었습니다. 과연 저를 죽일 수 있을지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저기 초록색 옷 입은 사람이 무한의 계단 전문가인데요. 저기 잘 안 보이실 텐데 일단은 만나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삐뚤어져 있는데 사람들이 저를 못 찾고 있습니다. 아, 20초 남기고 죽었네요. 저도 한번 친구들을 잡아보겠습니다. 여기 점프하고 있는 사람이 제 친구이기도 합니다. 아, 다음에는 제가 한번 VIP가 돼볼게요. 기대해주세요. 근데 이게 너무 길어지면 2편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VIP가 되기까지 할 거기 때문이죠. 제가 술래가 되면 VIP를 못합니다. 저는 해변을 한번 선택할게요. 아, 그냥 사막을 선택할게요. 제가 원하는 맵이 나왔습니다.
잠깐만요. 저는 선인장으로 변신할게요. 다시. 선인장이 저기 있네요. 여기 한번 숨어볼게요. 다행히 제가 선인장으로 잘 숨어 있었네요. 3분 50초 동안 저는 한번 잘 숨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파란 팀의 첫 번째에 있습니다. 술래가 과연 저를 잡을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시 풀로 변신을 해봤는데요. 저 뼈다귀 친구가 움직이고 저 점프하고 있는 친구가 저와 같은 풀떼기이네요. 여기 파란색으로 아래에서 두 번째 무한의 계단 전문가입니다 라고 써져 있는 사람이 제 친구입니다. 저기 술래가 있습니다. 저기 총을 들고 있는데, 아, 저도 죽었습니다. 한번 제 친구 무한의 계단 전문가를 한번 찾아볼게요. 어허, 이게 뭔가 수상한데요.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아니네요. 무한의 계단 전문가도 꼭 죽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아까 움직이는 친구를 한 명 봤는데요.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제가 아까 여기 숨었으니까. 그리고 배강솔TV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해주세요. 지금 제 친구가 3명 중에 1명으로 숨어져 있는데요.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
저기에서 아까 움직이는 친구를 봤거든요. 아니네요. 2명 남았습니다. 집중을 한번 해서 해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말을 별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너무 길어지면 3편도 나오고 2편도 나올 수 있습니다. 다른 게임을 원하신다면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. 제 친구만 남았습니다. 제 친구가 VIP를 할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조금 아하, 제 친구가 1등을 했습니다. 축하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축하해. 너무 길어져서 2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